하나님의 말씀 창세기 49장입니다. 창세기 49장 1절, 2절 읽고 내려가서 또 17절, 18절 읽겠습니다. 창세기 49장 1절입니다. 야곱이 그 아들들을 불러 이르되 너희는 모이라. 너희의 후일에 당할 일을 내가 너희에게 이르리라. 너희는 모여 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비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그리고 야곱이 이제 루벤으로부터 시작해서 쭉 축복을 합니다. 그리고 지난 시간에 17절 읽겠습니다. 단은 길의 뱀이요 첩경의 독살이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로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아멘. 여기 오늘은 마지막 18절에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이 말씀을 묵상하고자 합니다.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야곱이 죽음을 앞두고 하나님께서 그를 불러가신 때가 된 것을 느끼게 하셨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제 마지막 때에 자기 사랑하는 아들들을 자기 침상 곁으로 다 불러 모았습니다. 그냥 인간적인 말을 하는 것이 아니라 예언의 영, 성령의 감동을 받아서 하나님의 말씀을 그들에게 복된 말씀을 베풀어 줍니다. 이제 마지막이니까 빈말이라도 그냥 우리 사람 생각에 좋은 말 해주면 얼마나 좋겠어요? 칭찬해주고 위로해주고 사랑한다, 그런 말 해주면 얼마나 좋겠지만 그 아버지, 야곱의 아버지가 누구죠? 이삭. 이삭은 아들이 둘밖에 없었는데 맨 처음에 야곱에게 축복해주고 나서 이삭이 속아서 축복을 한 거죠. 그 다음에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 사랑하는 아들이에요. 에서가 들어왔을 때 이삭이 어떻게 했죠? 축복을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에서가 성경에 보면 울었다 그랬어요. 아버지, 나에게 제발 복 주시옵소서. 그런데 사랑하는 아들이어도 그 아들에게 그 아들이 듣고 싶은 말, 좋은 말을 해줄 수가 없었습니다. 왜냐하면 그냥 한 아버지로서 한 아들에게 하는 말이 아니라 성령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랬던 거죠. 단지 자기의 육신적인 바람이 아니라 하나님의 예언의 말씀, 반드시 이루어지는 말씀이기 때문에 단지 육신적인 형통이 아니라 하나님 백성의 영원한 영적인 구원에 대한 말씀이기 때문에 이삭이 그러했듯이 야곱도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야곱의 아들들 다 함께 불러 모아놓고 한 사람 한 사람 위해서 주는 말씀이 아니라, 아까 이삭은 야곱에게 따로 말했고 에서에게 따로 말했는데, 야곱은 아들들 한꺼번에 다 모아놓고 이제 함께 축복합니다. 한 사람 한 사람 향해서 축복하는 거지만 함께 듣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그들은 함께 하나님의 백성이요, 함께 이제 이스라엘 함께 되는 것 아니겠어요? 그래서 2절에 너희는 모여들으라. 야곱의 아들들아, 너희 아비 이스라엘에게 들을지어다. 이게 구원에 관한 것이다 그랬습니다. 그냥 이 세상적인 좋은 말 해주는 것이 아닙니다. 그래서 구원에 대한 것이기 때문에 야곱은 죄를 지적합니다. 왜냐하면 구원은 그냥 세상적으로 잘 되는 문제가 아니라 죄의 문제를 해결한 것이지 않습니까? 단순히 나쁜 사람이 나에게 잘못하는 것에서 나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내 죄에서 구원하는 것이기 때문에 야곱도 그 아들들에게 그들의 죄를 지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설교 시간에 또는 하나님 말씀에서 우리의 죄를 괴롭게 지적하는 것은 괴로우라고 그런 것이 아니라, 그것만이 아니라 지옥을 주기 위해서가 아니라 천국으로 인도하기 위해서, 구원을 위해서 죄를 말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야곱도 그 아들들에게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보기에 어떤 아들들 보면 축복 아닌 것 같아요. 나쁜 말만 해준 것 같아요. 그런데도 불구하고 그 마지막에 축복을 다 하고 나서 28절에 뭐라 그러냐면, 그 아비가 그들에게 말하고 그들에게 축복하였으되 곧 그들 각인의 분량대로 축복하였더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죄를 지적할 때는 그 죄에서 돌이켜서 회개하고 하나님께 긍휼을 구하며 나오도록, 하나님께 구원받도록 축복한 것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이제 야곱이 지금까지 맨 먼저 그 자기의 첫 번째 부인 레아, 그리고 레아가 낳은 6 아들에 대해서 축복했습니다. 르우벤으로부터 시작해서 시므온, 레위, 유다, 스불론, 잇사갈 6 아들 축복했고, 그 다음에 빌하, 여종의 아들 단, 그렇게 7 아들 축복하고 나서 잠깐 멈추고 그 다음에 방향을 하나님께로 돌이켜 말씀합니다. 오늘 18절이죠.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하나님의 백성에 대해 할아버지 아브라함은 이삭 한 명에게 축복했고 또 자기 아버지 이삭은 야곱 하나에게 하나님의 백성에 대한 축복을 해놨죠. 그런데 자신은 한 명에게 하는 것이 아닙니다. 12아들에게 다 불러놓고 이렇게 축복하는 겁니다. 얼마나 야곱이 이 복된 위치입니까? 자기 아들 가운데 할아버지도 자기 아버지도 반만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는데 자기는 자기가 낳은 아들 다 하나님의 백성, 말 그대로 이스라엘입니다. 얼마나 큰 축복입니까? 그리고 이제 첫 번째 아들부터 축복했는데 첫 번째 아들 루벤, 성경에서 뭐라 그러냐면 아버지의 침상을 더럽혔다 그렇게 말씀합니다. 그래서 장자의 직분 받지 못했죠. 우리 생각에 성경에도 그렇고 우리 일반적인 생각에도 그래요. 맏아들이 중요하고 맏아들이 그 가문을 잇는 겁니다. 근데 성경에 보면 성경에도 그렇게 되는 것 같은데 맨 처음 사람 아담의 첫째 아들 실패했습니다. 그렇죠? 아브라함의 어떻게 보면 육신적인 첫째 아들은 이스마엘일 텐데 실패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삭의 첫째 아들 에서도 실패했습니다. 그리고 야곱의 첫째 아들 루벤도 장자의 직분을 얻지 못했습니다. 죄로 타락한 세상에서는 이 하나님께서 주신 그 법칙대로 안 되는 거예요. 자연적인 법대로 안 되는 겁니다. 아담, 아브라함, 이삭, 야곱. 첫째 아들이 장자의 직분 물려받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 아들들, 루벤 다음에 시므온과 레위인데, 그러면 그들에게 기회가 됐지만 그들이 평강과 진실의 아들들이었으면 얼마나 좋았겠어요? 그런데 미워서 살인하는 사람들이었고 그리고 속여서 죽이는 사람들이었습니다. 마치 야곱이 속여서 그 형의 것을 빼앗았던 것처럼 자기 이름이 야곱, 그 발 뒤꿈치를 잡는 자였는데 아들은 좀 달랐으면 좋겠는데 우리 부모가 그러지 않습니까? 부모들이, 특히 한국 부모들이 나는 공부를 못했지만 너희는 공부를 많이 해야지 그러면서 학원에도 보내고 성적도 잘 받기를 바라죠. 근데 부모가 공부를 못했으면 자녀들도 공부를 못하는 것이 너무나 당연한 거예요. 성경에서는 그것을 뭐라고 표현하냐면 예수님께서 니고데모에게 뭐라 그러시냐면 요한복음 3장의 6절 말씀에 육으로 난 것은 육이요. 우리가 죄의 육신을 가지고 있는데 우리에게서 나온 사람 당연히 죄를 가지고 태어난 겁니다. 아버지가 속이는 자였고 이름이 야곱이었는데 그 형제와 싸우는 사람이었는데 그 아들들 역시 속이는 자였고 죄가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래서 야곱에게서 나온 아들들로는 도무지 소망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주셔야 되는 복하고는 너무나 거리가 멉니다. 그러니 야곱이 뭐라고 부르짖는 거예요? 한참 아들들을 축복하다가 중간에 오늘 18절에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자기가 생각해도 참 한심한 겁니다. 자기 스스로를 생각해도 참 소망이 없고 한심하고 자기 아들들을 봐도 참 잘난 것이 없는 참 문제투성인 것인데, 그러나 야곱은 바라볼 때가 있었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루벤, 시므온, 레위, 그 다음에 이제 유다 차례인데, 유다는 어떻습니까? 유다에 대해서는 야곱이 축복을 많이 했어요. 놀라운 축복을 했습니다. 그거 다 우리가 살펴봤죠. 하나님께서 유다를 통해서 큰 소망 주실 것, 장차 위대한 왕이 나올 것, 유다를 통해서 주실 것 약속하셨습니다. 그래서 모든 백성이 이제는 그 유다 복종하리라, 유다에게 복종하리라 그랬죠. 그리고 과연 유다 지파에서 다윗 왕, 이스라엘의 그 위대한 왕 나왔고 지혜의 왕 솔로몬이 나왔습니다. 이스라엘의 영광이 되었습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유다가 자기 며느리 다말과 간음했듯이 유다 지파의 위대한 왕 다윗은 밧세바와 간음죄를 범하고 솔로몬은 하나님께서 금하신 많은 이방 여자들과 결혼하는 죄악을 범했습니다. 그래서 인간적으로 아무리 위대해 보여도 이스라엘에 일시적으로 영광을 가져왔다 하더라도 그들 자체로는 참되고 영원한 구원의 소망이 없는 것이죠. 그들로 인해서 야곱이 평안히 눈을 감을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제 스불론, 잇사갈 지나고 이제 저번 시간에 단에 대해서 했는데, 단지파에서 나온 유명한 사사 누가 있다 그랬죠? 삼손 있다 그랬습니다. 삼손을 생각하면 더욱더 그렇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삼손이야말로 하나님께서 그에게 엄청난 능력을 주셨지만 자기 죄로 인해서 비참하게 된 다음에 그가 말로 이렇게 했을 겁니다. 그렇죠? 예전에는 자기가 당연히 힘인 줄 알고 그 힘을 이용해서 자기 욕심대로 나아갔는데 이제 마지막 순간에 삼손의 고백이 바로 이거였을 것 같아요. 마지막에 이제 기둥을 붙잡고 이렇게 외치는 거죠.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그래서 우리 여기 야곱이 예언했던 것처럼 17절에 단은 길의 뱀이요 첩경의 독살이로다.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로 뒤로 떨어지게 하리로다.
조그만 뱀처럼 잘 보이지 않았는데 이제 다른 사람들의 다 조롱거리가 되었는데 삼손이 마지막에 갑자기 나타나서 말굽을 물어서 그 탄자로 넘어지게 했던 것처럼 그 건물에 모인 많은 블레셋 사람들을 죽였다 성경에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야곱은 단에게서 주님께로 시선을 돌리며 이제 말씀합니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아버지인 나에게도 소망이 없고 루벤, 시므온, 레위, 유다, 스불론, 잇사갈, 단 내 아들들 거기에도 소망이 없습니다. 오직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이렇게 한편으로는 탄식하며 한편으로는 간절한 기대와 소망을 가지고 찬송하면서 주님을 바라봅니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여기 구원이라고 이렇게 우리 성경에 나와 있죠. 창세기 49장입니다. 그런데 구원이란 단어가 성경에서 제일 처음 여기에 나오는 겁니다. 그전에는 구원이란 말이 나오지 않았는데 야곱이 아들들에게 축복하면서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여기에 사용했다는 거예요. 구약 성경의 구원은 한 80번 정도 이렇게 단어가 나온다 그렇게 세어봅니다. 그런데 이 단어는 대부분의 경우에는 성경에 나올 때는 그냥 일반적인 구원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초자연적인 역사를 베푸셔서 그 백성을 건지신 그것과 관련돼서 구원 이 단어를 성경에서 사용하고 있다는 거예요. 구원, 이거를 구약 성경은 히브리어로 썼잖아요. 히브리어로 읽으면 뭐라고 그러냐면 예수아 그렇게 읽습니다. 예수아. 누구 이름이죠? 우리가 사랑하는 우리 주님의 이름 바로 구원 예수입니다. 이것이 시편과 이사야서에 많이 나오는데 예를 들어서 이사야 12장 2절 말씀을 보면 보라, 하나님은 나의 구원이시라. 구원, 이게 예수아라는 거예요. 하나님은 나의 예수시라. 이런 거죠. 내가 의뢰하고 두려움이 없으리니 주 여호와는 나의 힘이시며 나의 노래시며 나의 구원이심이라. 그러므로 너희가 기쁨으로 구원의 우물들에서 물을 기르리로다. 여기 이사야 12장 2절 3절에 구원, 예수와 이 단어가 세 번이나 나오고 있습니다.
이 주님의 구원은 주님께서 주시는 거기 때문에 구원 그러면 주님과 동격입니다. 하나님의 성품은 곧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이고 하나님의 이름, 하나님의 하시는 일, 결국 다 그 자체가 하나님을 가리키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서 구원은 곧 그냥 구원, 어떤 하나님의 행위만을 말하는 것이 아니라 구원하시는 분, 하나님을 가리키는 말씀이죠. 이사야 계속 보면 49장에 또 이렇게 나와요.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네가 나의 종이 되어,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메시아에 대해서, 하나님의 종에 대해서 말씀하는 거예요. 네가 나의 종이 되어 야곱의 지파들을 일으키며 이스라엘 중에 보존된 자를 돌아오게 할 것은 오히려 경한 일이라. 내가 또 너로 이방의 빛을 삼아 나의 구원을 베풀어서 땅끝까지 이르게 하리라. 하나님의 종, 메시아에 대해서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 구원을 베푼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죠. 62장 11절에도 여호와께서 땅끝까지 반포하시되 너희는 딸 시온에게 이르라. 보라, 네 구원이 임하느니라. 구원이 이제 올 거다. 이렇게 말하면서 뭐라 그러냐면 보라, 상급이 그에게 있고 보응이 그 앞에 있느니라 하셨느니라. 그 구원이라고 말해놓고 인칭대명사라고 그러는 거예요. 구원이 바로 그다, 이런 식으로 말씀하는 겁니다. 구원은 하나님의 역사인데 그것을 사람처럼 말씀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유추해 볼 수 있는 것은 야곱은 그렇게 했는지 안 했는지는 우리가 정확히 모르지만 우리가 성경 전체를 볼 때 야곱이 여기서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라고 할 때는 단순히 하나님 나를 구원해 주시옵소서 나는 그것을 기다립니다 만이 아니라 누구를 기다린다는 거예요? 나를 구원하시는 자, 나의 구원자를 기다립니다. 나의 예수와를 기다립니다. 그런 표현으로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하나님에 대한 구원자에 대한 갈망. 그래서 이 구절을 옛날 어떤 다른 언어로 번역하고 또 그것을 설명한 그 글에 의하면 이런 식으로 표현합니다. 내 영혼은 기드온의 구원을 기다리지 아니하나니 그것은 일시적이었습니다. 또한 삼손의 구원도 기다리지 아니하나니 그것은 덧없는 것이었습니다. 오직 다윗의 자손 메시아에 의한 구원을 기다리나니 이는 주께서 주의 백성 이스라엘에게 보내주시기로 주의 말씀으로 약속하신 것이니라. 이를 위해 주의 구원을 내 영혼이 기다리나이다. 주의 구원, 주님의 예수와를 내가 기다립니다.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 있다는 거죠.
이스라엘의 조상 야곱만의 이 기도와 소망이 아니었습니다. 구약에 살던 모든 하나님의 백성이 똑같은 소망을 가지고 그 약속을 믿음으로 바라보며 살아갔죠. 히브리서 11장 13절에 보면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약속을 받지 못하였으되 그것들을 멀리서 보고 환영하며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로라 증거하였으니. 야곱이야말로 정말 멀리서 봤습니다. 구약성경 제일 처음 성경인 창세기에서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그 주님의 구원을 멀리 있지만 그것을 보고 환영하고 이 세상에서 나그네로 살았다. 그렇게 성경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 야곱의 자손들 가운데 삼손도 나오고 다윗도 나오고 솔로몬도 나오지만 그들이 이스라엘을 온전히 완전히 구원할 수가 없습니다. 그들 또한 구원자가 필요한 죄 많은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도 야곱의 신앙과 똑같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그런 마음으로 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때가 되어서 그 기도가 응답이 되었습니다. 소망이 현실이 되었습니다. 마태복음 1장 21절에 천사가 요셉에게 나타나죠. 말씀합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드디어 이스라엘 백성이 고대하던 여호와의 구원, 주님의 구원, 그냥 구원이 아니라 그분 자체, 구원 자체가 이 세상에 오셨던 것이죠. 누가복음에 보면 2장에 이제 예수님께서 태어나시고 어머니 품에 안겨서 결례를 따라서 성전에 보이러 가는데 그곳에 나이 많은 시므온이란 사람이 있었습니다. 예루살렘의 이스라엘의 위로를 기다리던 의롭고 경건한 시므온, 성전에 날마다 나아가서 기도하던 그 하나님의 구원을 간절히 소망하던 이스라엘의 구원, 여호와의 구원을 기다리던 사람. 그런데 이제 예수님이 그 앞에 온 겁니다. 그 예수님을 마리아의 팔에서 받아 안고 하나님을 찬송하며 이렇게 말씀합니다. 누가복음 2장 29절에 주재여 이제는 말씀하신 대로 종을 평안히 놓아주시는도다. 내 눈이 주의 구원을 보았사오니. 그렇죠? 주의 구원을 보았다 그래요. 예수님을 보았는데 주님의 구원을 보았다. 여기서 이렇게 말하고 있죠. 이는 만민 앞에 예비하신 것이요 이방을 비추는 빛이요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영광이니이다.
시므온이 나이 많아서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야곱이 소망했던, 자기 조상 야곱이 소망했던 주의 구원, 자기는 두 눈으로 본 겁니다. 그리고 이제 평안히 내가 눈을 감을 수 있겠구나 했겠죠. 야곱은 멀리서 그 약속을 믿음으로 보고 야곱도 마찬가지로 평안히 눈을 감았을 것입니다. 자기와 자기 아들들에게는 소망이 없지만 오히려 들여다볼수록, 살펴볼수록, 알아보면 알아볼수록, 가까이 하면 가까이 할수록 더러운 죄만 나타나는데 그들만 있는 것이 아니라 그들 가운데 그들과 함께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구나. 야곱이 자기와 자기 아들들의 삶을 돌이켜보면서 하나님이 함께 계시는 것을 보았을 것이고 주님께서 마침내 구원하실 것 바라보았을 것입니다. 그리고 이렇게 고백하는 거죠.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야곱만이 그런가요? 시므온만 그런가요? 우리도 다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다 하나님의 백성인데 우리의 모두의 소망이요 확신이 똑같습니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아까 말했던 삼손, 다윗, 솔로몬, 그 시대 사람들이 육체적으로, 일시적으로, 부분적으로 구원을 누렸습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그 이름이 구원이신 그분께서 우리에게 오셔서 완전한 구원, 영적인 구원, 영원한 구원 해주셨으니 우리도 야곱처럼, 우리도 시므온처럼 이제 어떻게 죽을 수가 있는 거예요? 편안하게 눈을 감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를 구원하셨습니다. 야곱은 아직 오시지 않은 예수님을, 아직 이루어지지 않은 그 구원을 바라보며 기다렸지만 우리는 이미 오신 예수님, 나를 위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신 그 예수님, 나를 위해서 부활하신 그 예수님, 하나님께서 이미 주셨으니 감사합니다 찬송하는 거죠. 야곱이 아들들을 축복하면서 아까 삼손도 얘기했고 단지파의 삼손, 그 다음에 유다지파의 다윗과 솔로몬 얘기했는데 이들이 한편으로는 죄가 많은 사람이지만 그래서 자기 죄 가운데 참 괴로운 일 많이 당했지만 그것을 통해 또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보게 하십니다. 삼손은 자기 죄로 멸망하고 비참하게 죽었지만 삼손이 상징하는, 한편으로 상징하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우리 죄를 다 짊어지시고 부끄러운 일 당하시고 멸시천대 받으시면서 이방인의 손에 죽으셨습니다. 다윗은, 솔로몬은 자기들도 이스라엘을 제대로 구원할 수 없었지만, 다스릴 수 없었지만, 자기 마음도 다스리지 못했지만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왕으로 오셔서 우리의 모든 것을 다스리신 것을 믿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이렇게 고백합니다. 여호와여, 나는 주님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우리가 이미 구원받았지만 우리도 여전히 구원을 사모하며 고대합니다. 아직 다 끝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다 이루셨지만 아직 우리에게 다 적용되지 않았습니다. 예수님이 다시 오실 그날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야곱과 함께 똑같이 고백하는 거죠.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우리가 구원받아서 하나님 앞에 의로운 사람이다 부름받지만 여전히 우리 가운데 죄가 많이 있는 것을 고백하니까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세상에서 구별해서 우리는 거룩한 사람이지만 아직도 우리 생각이나 말이나 행동이나 더러운 게 너무 많으니까 뭐라고 기도해요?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주님께서 마침내 나를 구원해 주실 것을 내가 믿습니다. 나를 보면 야곱과 야곱 아들처럼 소망이 없습니다. 삼손처럼 소망이 없습니다. 다윗과 솔로몬처럼도 소망이 없습니다. 그러나 구원이 나에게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께 있사오니 시편 3편 8절에 있는 말씀처럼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려주시옵소서. 그것을 믿고 날마다 구원합니다. 우리 자신만이 아닙니다. 야곱이 지금 누구를 위해서 축복하고 있어요? 자기는 이제 죽은 거예요. 자기는 주님 안에서 편안히 눈 감고 가는 겁니다. 근데 자기 아들들을 보면서 축복하는 거죠. 그 가운데 말씀하는 겁니다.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다시 말해서 자기 사랑하는 아들들도 다 주님께 맡기는 거죠. 그리고 그 아들들에게도 말하는 겁니다. 너희들도 너희가 재능이 있다고, 너희가 힘이 있다고 그것이 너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께서 너희를 구원하신다. 그리고 너희를 구원하실 것을 내가 믿는다 하는 거죠. 우리도 그렇습니다. 우리만이 아니라 우리 사랑하는 가족, 또 우리 하나님께서 맡겨주신 우리의 교회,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우리의 할 도리를 다 하는 겁니다. 야곱이 그냥 가만히 있는 것이 아니라 아들들 다 불러 모아놓고 지금 축복하는 거예요. 한편으로는 설교하는 것이고 기도하는 것이고 찬송하는 겁니다. 자기가 할 수 있는 것을 다 하는 겁니다. 그러면서 여호와의 구원을 기다리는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도 마찬가지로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을 다 하면서 부지런히 하면서, 그러나 우리의 그 부족함으로 하나님께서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여호와여 나는 주의 구원을 기다리나이다. 이것이 우리의 기도가 되고 소망이 되고 믿음이 되고 우리의 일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의 주님을 주셨는데 주님의 이름이 구원이시니 그 은혜를 감사합니다. 단지 이 세상 나쁜 것에서 구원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멀게 하는 우리의 모든 죄악에서 우리를 건지시는 놀라운 구세주시니 그 은혜를 감사하며 찬송합니다. 여호와 하나님이시여, 우리는 주님의 구원을 간절히 바라보며 확신하며 고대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저희를 날마다 건져주시옵소서. 날마다 거룩에서 거룩으로, 의에서 의로, 빛에서 빛으로 더 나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저희 개인과 저희 가정과 저희 교회 구원해 주시기를 간절히 바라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